미국의 소비자들이 1년 뒤 물가가 크게 오를 것으로 전망을 하고 있다는 미 연준 조사 결과가 나왔습니다. 소비자들은 특히 주택 임대료가 폭등할 것으로 내다보고 있습니다. 미국의 연준의 설문조사 결과 1년 뒤에 대한 소비자들의 단기 인플레이션 전망은 4월에 3.26%로 전월의 3%보다 0.26% 올랐습니다. 이는 작년 11월 3.36% 이후 5개월 만에 최고치입니다. 주범은 고금리에도 불구하고 계속 치솟고 있는 집값과 주택 임대료였습니다. 미국의 주택가격이 2020년 초부터 가파른 상승을 보이고 있습니다. 2020년부터 지금까지 47% 넘게 급등을 하면서 근래 가장 가파른 상승세를 기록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주택가격 지수를 분석한 결과 미국 주택가격은 최근 4년간 47.1% 상승을 했습니다. 부동산 시장이 활황세를 보인 2000년경의 주택가격 상승률도 넘어서기 직전입니다. 당시의 집값은 2000년 이후 같은 기간 47.3%나 급등을 했고 2007년 주택시장이 붕괴 전까지 무려 80%나 급등을 했었습니다. 현재 미국 부동산 시장은 고금리로 인해서 침체될 것이라는 시장의 예상을 깨고 고공행진을 벌이고 있습니다. 통상적으로 보면 금리가 오르면 대출을 받아 집을 사려는 수요가 줄어들기 때문에 집값이 내립니다. 하지만 주로 30년인 주택 만기까지가 같은 금리가 유지되는 30년 고정금리 주택담보대출이 전체 주택담보대출의 대부분을 차지하는 미국의 경우 반대 현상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낮은 금리로 대출을 받아서 구입한 주택을 팔고 새로운 주택을 구입하려면 기존의 저금리를 포기하고 원리금 상환 부담이 커지게 됩니다. 이 때문에 주택 공급이 줄고 집값이 뛰는 현상이 이어지고 있는 이유입니다. 주택가격의 급등세는 최근 몇 년간 건설 부진에 따라 주택 공급이 부족을 했고 모기지, 주택담보대출 이자율이 급등하는 영향에 따른 것으로 풀이가 됩니다. 부동산 플랫폼에 따르면 별도 보고서에 따라서 보면 주택 공급이 2020년 초 코로나 팬데믹 때 시작되기 전 통상적인 규모보다 34.3%나 감소했습니다. 지난 3년간 모기지 금리도 가파르게 올랐습니다. 팬데믹 이전 사상 최저 수준인 모기지 금리 3% 이하에 묶여있는 주택 보유자들이 매도를 꺼려서 공급은 더 제한되고 있습니다. 팬데믹 이전에 3% 이하로 받았던 사상 최저 수준의 모기지 금리에 묶여있는 주택 보유자들이 매도를 꺼리면서 공급이 더욱 제한돼서 주택구매 희망자들에게는 선택의 여지가 없었습니다. 전문가들은 올해에도 모기지 금리가 계속 높은 수준을 유지할 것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미국의 연준이 금리를 인하하기 시작하더라도 당분간 팬데믹 당시 최저금리로 돌아갈 가능성은 거의 없다는 지적이에요. 게다가 최근에 인플레이션이 장기화할 수 있다는 신호가 여러 경제 지표들을 통해 나타나면서 금리 인하 자체에 대한 회의론도 짙어지고 있습니다. 미국의 국채담보대출업체 프레디맥은 지난 9일 30년 만기 대출의 평균 금리가 7.09%라고 발표했는데 팬데믹 당시 최저 3%에 비교하면 매우 높은 수준입니다. 최근에 부동산 플랫폼 질로우의 설문조사에서는 주택 소유자 대부분이 자신들의 모기지 이자율이 5% 이상이었으면 주택을 매각할 의향이 현재보다 2배 정도 높다고 답했으나 현재 모기지 보유자 80%의 이자율은 5% 미만입니다. 주식시장의 베테랑인 야데니 리서치의 에드 야데니 회장은 미국 연준이 금리를 인하하면 이것은 큰 실수가 될 것이라고 경고했습니다. 야데니는 연준이 수개월 내 금리를 내리게 되면 주식시장이 melt up, 즉 단기 과열 양상을 보일 것이라고 우려했습니다. 중앙은행이 7월이나 9월에 통화정책을 완화하면 S&P 500 지수가 연말까지 6천으로 오를 수 있다는 전망입니다. 이는 언뜻 투자자에게 좋은 소식으로 보이지만 현재 증시가 얼마나 비싼지를 고려하면 이와 같은 랠리는 해로울 것이라고 야데니는 경고하는 것입니다. 증시 급등 뒤에는 항상 붕괴가 뒤따르기 때문입니다. 당초 야데니는 S&P 500 지수가 올해 말까지 5,400을 기록할 것으로 예상을 했는데 이미 지수가 5,300을 넘어선 상태입니다. 그는 강세장이 나의 예측을 끊임없이 뛰어넘고 있다면서 올 여름 연준의 금리 인하는 실수이자 현재 시장의 가장 큰 위험이라고 강조했습니다. 야데니는 연준이 정말로 금리를 낮추기 시작한다면 melt up을 초래할 수 있다면서 이는 문제가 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그는 금리를 너무 빨리 낮추면 인플레이션이 다시 부활할 위험이 있다고 우려했습니다. 야데니는 금리가 2001년 이후 가장 높은 수준을 기록하고 있지만 강한 성장세가 유지되고 있다면서 경제가 긴축적인 통화정책을 견딜 수 있음을 시사한다고 주장을 했습니다. AI 인공지능 전성시대의 최대 수혜주인 엔비디아가 최소한 매출 2,600억 달러를 기록해야 월가의 투자자들을 실망시키지 않을 것이라는 주장이 나왔습니다. 키뱅크 분석가인 존 비는 오는 22일 실적 발표를 하는 엔비디아가 투자자들을 실망시키지 않으려면 1분기 매출이 2,600억 달러를 기록해야 할 것이라고 지적했습니다. 그는 2분기 예상 실적도 2,850억 달러 정도로 제시돼야 할 것이라고 덧붙였습니다. 월가는 엔비디아가 2,451억 달러의 매출을 기록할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존 비는 엔비디아가 월가의 기대치에 부합하는 실적을 발표할 경우 되레 주가가 하락할 수도 있다고 지적합니다. 이는 최근 실적을 발표했던 AMD와 ARM 등의 다른 반도체 관련 기업에서도 확인됐다는 게 그의 주장입니다. 그는 엔비디아에 대해서 비중 확대 등급의 투자 의견과 함께 $1200의 목표 주가를 제시하고 있습니다. 국내 증시에서 기관과 개인은 올 들어서 14일까지 국내 증시에서 20조 원어치를 순매도했습니다. 밸류업 정책의 동력이 떨어지고 금융투자소득세 폐지 여부가 불투명해지는 등의 자본시장 정책 리스크가 부각이 되는 점도 시장을 관망하는 투자자가 늘어난 원인으로 꼽힙니다. 한국거래소에 따르면 올 들어서 1월 초부터 이달 14일까지 기관과 개인이 각각 10조 3,070억 원, 8조 3,190억 원어치를 순매도했습니다. 기관은 반도체주와 저 PBR주를 집중적으로 순매도했습니다. 개인도 비슷했습니다. 현대차, 삼성물산, 기아, KB금융, 하나금융지주, 신한금융지주 등 이 value up 테마주로 꼽히는 저 PBR주를 집중적으로 팔았습니다. 이들 종목들 상당수는 value up 정책 기대에 힘입어서 얼마 전에 10에서 30%대의 오름세를 나타냈었습니다. 주가가 뛰니까 장기 투자 대신 차익 실현을 선택한 것입니다. 기관과 개인이 매물 폭탄을 쏟아내는 것은 정책 불확실성과 맞물립니다. 특히 지난 2일 윤곽을 드러낸 value up 정책에 대한 실망감이 영향을 미쳤다는 게 전문가들의 지적입니다. 이 정책에는 상장사가 주기적으로 기업가치 제고 계획을 마련해서 자율적으로 공시하도록 권고하는 내용이 담겼어요. 정부는 기업의 자발적 참여를 독려하기 위한 세제 인센티브를 저울질하고 있습니다. 오는 7월 기획재정부가 내놓는 세법 개정안에 배당 확대 기업의 법인세, 배당 소득세를 감면해주는 내용이 담길 것이라는 관측이 많습니다. 하지만 이들 세제 개정안은 모두 입법 사항입니다. 야당은 이 같은 개정안에 반대하고 있습니다. value up 정책의 실효성이 크지 않을 것이라는 분석이 나오고 있습니다. 여기에 금투세 폐지 여부가 불분명한 점도 투자자 이탈을 불렀다는 지적이 제기되고 있습니다.